북한이 2026년에 대남 부분에서 가지고 있을 전략적 목표 혹은 어떤 그런 전략에 기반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네, 지금까지 나온 동향과 징후 등을 종합해 보면 적대적 두 국가를 더욱 강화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로서는 대결과 적대와 혐오와 정치적 이용이라는 부정적 유산을 청산하고 존중, 인정, 그리고 평화 공존, 화해협력 대화를 다시 복원하는 한반도 평화 공존의 새로운 원년을 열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환경 조성의 결정적인 부분은 역시 북미 대화의 개시라고 봅니다. 따라서 북미 간에도 지금 만 6년 반 넘게 단절과 절단의 소통이 절단돼 있는데 이 부분이 다시 이어지는 속에서 남북관계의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현실적 목표입니다.